국제배구연맹 FIVB과 제휴한 발리볼월드닷컴이 배구 여제 김연경에게 생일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발리볼월드닷컴은 26일 한국 시간 공식 SNS에 배구 세계의 10억 명 중 단 하나의 스타. 생일 축하합니다 김연경. 이란 글과 함께 대표팀에서 활약했던 영상을 게시하며 26일 생일을 맞은 김연경을 축하했다. 지난 1월 김연경은 러시아 선수의 몸과 미국 선수의 힘, 일본 선수의 기술과 브라질 선수의 민첩성을 모두 갖춘 선수이며 또한 배구계의 10억 명 중 단 하나의 스타, One in a billion star, 이다라며 지난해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여자 배구 선수로 김연경을 선정하기도 했던 발리볼월드닷컴은 또다시 10억 명 중 단 하나의 스타, One in a billion star 라는 수식어를 김연경에게 달았다. 생일을 하루 앞둔 지난 25일 김연경의 팬들은 김연경의 생일인 2월 26일을 기념하며 226만 원씩 모은 기금을 김연경의 모교인 안산서초 배구부와 취약계층을 돕는 지파운데이션, 항일여성 독립운동 기념사업회에 각각 전달했다. 한편 김연경의 생일을 기념한 팬들의 선행 또한 화제가 되기도 하였다.